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바로 이 모양이에요. 지금처럼 백이 삼, 삼을 들어가서 살자고 했을 때 흑이 바로 끊어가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뒀을 때 백은 어떻게 응수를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공부해 볼까요? 일단 보통 이런 모양에서 흑이 가장 많이 두는 수는 뻗어서 두는 것과 젖혀서 두는 것 두 가지가 있죠. 뻗어서 두게 되면 밀고 뻗고요. 여기서 끝나죠. 원래 예전에는 이걸 젖혀서 잇고 호구치는 것까지 진행을 했었지만 이제는 이렇게 두는 게 손해라고 해요. 흑을 강하게 만들어주니까. 그래서 젖혀있지 않아도 어차피 백이 살아있기 때문에 백은 그냥 손 빼고 이 우변 쪽 흑의 모양을 갈라치기를 하면서 흑의 세력들을 부셔갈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흑에게 조금 불만이다 해서 이제는 이렇게 뻗는 수는 많이 안 두고 보통 젖히는 이 정석을 훨씬 더 많이 두게 되죠. 프로바둑을 보면은 다 요 정석이에요. 그죠? 이렇게 두고 이제 손을 빼죠. 큰 자리를 가는 거예요. 뭐 좌하기, 좌상기, 아니면 이렇게 밀어가거나 이런 큰 자리들을 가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거를 끊어갔다는 거는 무슨 뜻일까요? 자, 이렇게 뒀을 때 사실 백이요, 가장 간단하게 두는 방법은 바로 잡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흑의 의도기도 해요. 백이 잡았을 때 흑은 단수를 칠 거고 따낼 때 그때 지키겠다는 거예요. 자, 흑의 뜻이 뭐냐면요, 이거죠. 원래 여기서 그냥 뻗으면은 백은 이걸 무조건 밀고 나가야 되잖아요. 왜냐면 이걸 밀고 나가지 않고 그냥 만약 오른쪽을 젖혀 있고 손을 뺀다면, 이렇게 해서 손을 뺀다면 이 아래쪽을 하나 막히는 게 선수 활용이 돼요. 그쵸? 이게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지켜야 되거든요. 근데 이 교환, 백이 하나를 선수를 밀고 나갈 수 있었던 거를 흑에게 막혔단 말이에요. 이런 게요, 끝내기로 열 집이 넘어요. 되게 크죠, 생각보다. 그러니까 선수로 이거를 열 집을 그냥 손해를 보고 시작하는 거예요, 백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흑의 의도가 뭐예요, 지금? 여기를 끊어갔다는 거는 요 한 점 줄게, 대신에 내가 요거를 하나 선수로 막았어, 이 뜻이에요. 이렇게 뒀을 때 이거를 틀어 막은 거니까요. 물론 이 오른쪽을 젖혀 있지 않아도 지금 모양은 백이 살아있어요. 그런데 우변 쪽은요, 나중에 뻗어가는 게 또 선수가 되거든요. 백이 손을 빼면은 이렇게 갖다 붙여가지고 들어갔을 때 백이 두 집이 안 나죠. 백은 두 집을 만들기 위해서 패를 걸어가야 되는 거고, 어쨌든 백에 사활이 걸리게 되니까 결국 우변 쪽 흑이 뻗는 수단들이 선수 활용이 되면서 아래쪽부터 오른쪽까지 꽉 틀어 막히게 되거든요. 이게 흑의 의도예요.
자, 물론 이렇게 두는 게 백이 막 나쁘다고 하지는 않아요. 인공지능도 아, 이렇게 둬도 그냥 뭐 흑이 이렇게 이 단 젖히는 거에 비해서 이 단 젖혀서 이렇게 두는 거에 비해서 백이 나쁠 게 없다 하고 있거든요. 자, 근데 어쨌든 흑의 의도대로 해주기가 사실 싫죠. 이 하나를 한 방 막히는 게 싫어요. 그래서 훨씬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자, 그 좋은 방법을 안다면 굳이 이 한 점을 잡을 이유가 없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가장 좋은 수 이제 보여드릴게요. 백은요, 바로 이쪽을 뻗는 거예요. 자, 이걸로 뭐 여길 먼저 끊고 이걸 밀고 나가거나 이렇게 잡아서 요거 축이 지금 안 되니까 이렇게 하면서 싸워가거나 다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런 것보다도 가장 쉽게 둘 수 있는 게 바로 이거 뻗는 거예요. 가장 좋아요. 자, 뻗게 되면은 이제 다음에 흑은 이 두 점을 잡자고 하겠죠. 여기까지 와서 뭐 이렇게 밀고 나가서 이걸 잡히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또 이렇게 단수를 쳐서 귀를 조금 들어가서 귀에 실리 몇 개 먹는 것도 사실 성에 안 차요. 그죠? 하변의 백이 너무 쉽게 살았고 귀 집도 별로 안 나니까요. 그래서 흑은 기세상 이 두 점을 잡자고 할 수밖에 없어요. 자, 나가고 막죠. 나가고 막아요. 어떻게 될까요? 백이 안 죽어요. 이 흑이 큰일 나요. 잘 보세요. 흑이요, 이거를 단수를 하나 치고 요걸 땅 쳐요. 나갈 때 또 다시 쳐요. 자, 그럼 흑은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요거 하나 나가죠. 단수. 흑이 따내면 요거 한 방을 또 맞기 때문에 흑은 그냥 뻗어서 나가게 될 거고, 이때 이 세 점을 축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축이 백에게 유리할 때 요 방법을 사용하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 흑은 귀를 다 죽일 수는 없으니까 이거를 단수를 쳐서 넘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이제 이 한 점 도망 못 가게 지켜야겠죠. 자, 여기가 원래 흑의 귀였거든요. 화점이 흑이 있었잖아요. 그죠? 여기가. 근데 흑이 이 일선으로 겨우겨우 넘어가면서 집 꼴랑 몇 집 만들고 이 왼쪽 아래쪽에는 백에게 엄청나게 단단한 세력을 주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마지막 수도 지금 보면은 흑이 마무리를 했어요. 흑이 먼저 시작해서 흑이 어, 한 수를 더 투자를 했고 모양도 백이 훨씬 좋아요. 그럼 백이 한 수를 더 둔자, 둔다면 뭐 이런 자리를 딱 둔다면 이 아래쪽의 백 모양과 오른쪽의 흑 모양을 비교를 해봤을 때 누가 봐도 백이 유리하겠죠. 자, 그래서 흑이 망하는 그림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가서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치고 이렇게 밀, 어, 또다시 치고 나가면서 축의 형태를 만들어 봤고요. 여기서 흑이 이거를 나가지 않고 이걸 바로 넘어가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넘어가도 이렇게 돌려치기를 하면서 백의 모양을 좀 뭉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도 역시 아까보다는 조금 흑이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 백의 형태가 훨씬 단단하기 때문에 흑이 지금 일선으로 넘어간 게 사실 별로 실속이 없기 때문에 흑이 어, 안 좋은 그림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아래쪽 요 두 점, 흑 요석 두 점이 잡히는 순간 흑은 처음부터 어, 안 좋은 어, 바둑이 시작된다 볼 수가 있겠죠. 또 여기서 이거를 단수를 안 치고요. 바로 이걸 먼저 치면 조금 더 좋아요. 자, 바로 치면은 흑은 이제 넘어갈 이거를 요 오른쪽에 끊어놓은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넘어갔을 때 아까처럼 빵 때리면 안 되잖아요. 그냥 지켰을 때 조금 더 차이가 있는 만큼 당연히 백이 더 좋아질 거고요. 또 만약에 여기서 백이 단수를 쳤을 때 흑이 나간다면 그때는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죽으니까요. 요거를 여기서 치는 거예요. 따내면은 이걸 단수 치고 잡았을 때 귀까지 흑이 다 잡히게 되니까 이렇게 못 두죠. 결국 흑이 이걸 나가야 되는데 이때 아까처럼 똑같이 이걸 단수를 치고 축으로 잡으면서 계속 백에게 유리한 진행이 나온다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 가장 좋은 방법을 어, 가장 좋은 순서를 보여드린다면 여기서 단수를 치고 요쪽 요거를 치지 말고요. 아래쪽을 먼저 치고 그 다음에 이걸 치셔라. 이렇게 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백에게 가장 유리한 방법이에요. 그래야 흑이 이걸 못 따고 이 오른쪽을 나가야 되고요. 그때 이렇게 쳐서 세 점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두 점만 잡는 것보다 훨씬 더 이득이 되겠죠. 어찌됐건 흑이 망하는 그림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 한번 보고서 조금 어, 되게 좋은데 약간 복잡하구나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서 바둑판에 한번 놔보세요. 그렇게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자, 이런 거 저도 옛날에 어, 이 바둑 공부할 때 어릴 때 어, 이제 공부할 때 이렇게 놔봤어요. 책 보면서, 그때는 뭐 이런 영상이 없었으니까 책 보면서 정석 공부할 때 놔보고 또 놔보고 또 놔보고 몇 번 반복해서 놔봐서 이거를 내 거로 만들었거든요. 바둑은 이렇게 공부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축이 유리할 때는 뭐 이거 뻗는 수로 딱 끝났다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한 가지 방법, 여기서 이걸 밀고 나갔을 때 흑이 버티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결국 이거는 막을 수가 없고요. 아래쪽을 먼저 밀고 나가는 거예요. 자, 무슨 뜻이냐면은 이걸 먼저 밀고 나가서 다음에 여기 젖혀가는 거, 여기 젖혀가는 거 양쪽 맛보기로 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뒀을 때는 백에 둘 수 있는 응수 방법이 아래쪽 젖히는 거, 끊어가는 거, 오른쪽 젖히는 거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다 백이 유리해져요. 근데 그 중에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가장 쉽게 둘 수 있는 거. 자, 그게 이거예요. 다른 거는 조금 더 복잡해지니까 요거로 그냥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걸 젖히게 됐을 때 오른쪽을 막아가는 건 똑같죠? 끊고 이걸 치기 때문에 똑같아요.
그래서 어, 흑은 이걸 막을 수가 없고요. 흑이 아래쪽을 밀고 나간 이유가 요거 단수 치고 나갔을 때 이 축 안 걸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먼저 젖힌단 말이에요. 이때 백이 이 밑에 약점 있다고 지키시면 안 돼요. 이거 지키면 오른쪽 네 점 잡히면서 이제는 아까랑은 좀 달라졌죠. 이 흑돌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흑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럼 백이 망하는 거니까. 자, 그럼 백은 어떻게 하냐? 여기서 백의 최선은 오른쪽을 이제 다시 젖히는 거죠. 어, 그럼 이 아래쪽이 잡히는데요? 귀가 다 연결이 되는데요? 백이 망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백이 양단수를 쳐서 두 점을 잡기는 하지만 흑도 이 귀를 먹었고 빵 때림을 하면서 하변 쪽의 모양이 되게 단단하거든요. 오른쪽의 백 모양도 단단하지만, 자, 그리고 이 백이 거북등 때림, 보통 거북등 빵 때림이라고 하죠. 빵 때림을 했는데 흑의 강한 돌에 붙어있기 때문에 이 빵 때림의 위력이 이쪽 밑에 쪽 반쪽은 다 죽었고 요 위쪽으로 조금밖에 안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 빵 때림을 하는 것보다 백이 더 좋은 방법이 뭐냐면 이거예요. 자, 보세요. 이게 수순을 표시를 해드릴게요. 그치, 수순 아까도 진짜 표시를 해드릴 걸 그랬네요. 자, 여기서 이걸 젖혔을 때, 그리고 흑이 이걸 잡았을 때 백은 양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십삼 번에 있는 이 돌 하나를 나가줘야 돼요. 이거를 나가서 이제 흑이 잡게 되겠죠. 이 위쪽을 막 이을 수는 없으니까 흑이 밑에 있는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양단수 치고 따내는 게 아니에요. 두 점의 위력이 별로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일부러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인공지능이 이렇게 가장 좋은 방법들을 알려주더라고요. 옛날하고는 정석이 많이 바뀌었죠. 자, 이거를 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만약에 이제 흑이 우변 쪽 큰 자리를 온다면 이렇게 따내서 있게 해주는 게 아니라 이 이십일 번으로 여기를 끊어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흑이 따낼 때 이 두 점을 따내면서 완벽하게 중앙 쪽을 틀어 막아버리죠. 이렇게 되는 거는 흑돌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과 차이가 확 나거든요. 이거 뻗어서 싸워봤자 어차피 백은 밑에 있는 돌, 어, 살려나가면서 싸우게 되는 건데, 이 오른쪽에 있는 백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이 전투가 흑에게 사실 좋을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구 번 자리 백이 단수를 쳤을 때 흑은 이 자리를 이어야 돼요. 이렇게 이으면 이거 또 한 방 맞으니까 기분 나쁘죠. 그래서 이쪽을 이어야 되고요. 이때 백은 두 점을 따내는 것보다 오른쪽으로 벌림을 해서 저 우상귀 쪽에 있는 흑 모양 견제하고 오른쪽으로 집을 만들어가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따내는 것보다 승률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가요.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자, 그러니까 좀 많이 좋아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두게 되는 거고요. 나중에 이 아래쪽은 뭐 흑이 많이 밀어온다면 두 점을 이제 버리면서 두시면 돼요. 이렇게.
만약에 흑이 다른 데 큰 자리를 가거나 어딘가를 둔다면 그때는 아래쪽을 단수 치는 걸 선수하고 이 밑에서 집을 만들면서 뭔가를 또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점은 흑의, 어, 흑의 다음 수에 따라서 뭐 이 밑에를 움직여도 되고 버려도 되고 백은 편하게 둘 수가 있는 거죠. 이 두 점이 흑돌에 붙어 있는 게 흑에게는 약간 목구멍에 걸려있는 가시 같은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괜히 꺼림칙하죠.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밀고 나왔을 때 흑의 최선인데요. 젖혀놓고 여기서 뻗는 게 아니라 이쪽을 한번 젖혀간다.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이걸 잡을 때 뻗어주고 그 다음에 양단수가 아니라 이렇게 단수를 친다는 거. 요게 이제 핵 포인트예요. 이을 때 오른쪽으로 벌려가는 거죠. 자, 또 하나. 그리고 이번에는 십오 번으로 왔을 때 그럼 흑 이거를 잡지 않고 이걸 먼저 밀고 나가면 어떻게 되나요? 할 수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이거 뻗으면 오른쪽 잡겠다는 거고 백이 이거 뻗으면은 이제 아래쪽을 잡아서 아까처럼 밀어 올리는 거 막겠다는 거죠. 자, 근데 이것도요, 뭐 비슷해요. 이걸 뻗은 다음에 흑이 잡아야 되는데 그때 밀어 올리는 게 또 선수가 되거든요. 그죠? 이제는 이게 양단수가 돼버리면 두 점이 아니라 세 점이 따먹히니까 아까보다 흑의 손해가 좀 더 커지겠죠. 그래서 흑이 이을 때 이렇게 벌려가는 거 역시 이게 흑 백이 좋아요. 이렇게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비슷한 그림인데 십칠 번으로 한번 먼저 젖힐 수도 있어요. 이게 흑이 양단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오른쪽에 백의 약점을 못 끊어요. 큰일 나죠. 그래서 흑이 여기를 이어야 되고 이때 단수 하나까지 쳐놓고 이어주는 거예요. 결국 흑이 아래쪽에 백의 약점을 끊어갈 때 요거 나가게 되고요. 잡아야 되는데 이거 안 잡고 밀어 올리면은 이런 거 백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또 선수 활용이 돼요. 이런 데까지 계속 선수 활용이 되고 아래쪽을 막히면서 하변의 백 모양이 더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십사 번 요거를 밀지 않고요. 이걸 그냥 잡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백은 우변 쪽 안정을 시켜놓고 아래쪽은 이걸 칠지 밀어 올리면서 중앙 쪽을 막아가는 걸 이용을 할지 그거는 나중에 이후에 주변 배석에 따라서 백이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게 보면은 흑이 아래쪽 두 점을 잡고 이렇게 집을 만들었지만 이 집이 사실 열 집도 채 안 돼요. 오히려 이 집보다 오른쪽에 백집이 더 크잖아요. 백이 흑 화점에 들어갔는데 거기다가 나중에 흑이 이 자리 이 아래쪽을 막았을 때 집을 또 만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 그렇다고 흑이 그 아래쪽을 밀고 나가는 거는 어 사실 집으로는 되게 작아 보이는 끝내기 정도밖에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백이 꽤 유리해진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지금 화-, 완벽하게 다 공부를 하신 거예요. 자, 이 돌 수순 없이 한번 볼까요? 다시 백이 삼, 삼 들어가서 밀고 젖혔을 때 복습하는 거예요. 자, 보통 여기서 뻗거나 젖히거나 이게 이제 가장 많이 두어지는 거죠. 그 중에 젖히는 정석 이 단 젖혀서 이렇게 바깥에 빵 때림 내주고 귀에 두 점을 차지하는 거를 가장 많이 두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흑이 끊어가는 이유는 백이 잡았을 때 요거 한 방 선수 쳐서 세력을 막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뻗어지는 모양보다 이게 조금 더 흑에게 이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백이 굳이 그렇게 잡을 필요가 없고 이걸 뻗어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쳐서 잡자고 할 때 끝까지 백이 밀고 나가면 결국 흑은 이거 백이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쳤을 때 요 축이 백에게 유리하기 때문에 흑이 망하는 그림이라는 거, 어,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흑이 결국 우변 쪽 여기를 막을 수가 없고 흑의 최선 아래쪽을 밀고 나가야 되는데 여기도 둘 수 있어요. 자, 근데 이렇게 이 아래쪽부터 젖혀가는 게 가장 쉬워요. 이걸 젖히고 흑이 젖힐 때 오른쪽을 이제 네 점을 살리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흑이 이걸 잡으면 무조건 요 한 점을 살려주고 그 다음에 양단수 말고요. 이렇게 쳐서 요쪽 가운데를 있게 만들고 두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우변 쪽을 벌려가는 거, 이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 어, 저 변호루의 별림이, 어, 집으로 훨씬 더 크다는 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공부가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이런 모양이면은 대부분은 다 이 두 점 따낼 거예요. 당연하죠. 기분 좋잖아요. 약점도 없고요. 튼튼하고요. 근데 이걸 따서 나중에 우변 쪽을 흑에게 빼앗기는 게 실리로 손해가 훨씬 더 커요. 그래서 두 점 별로 별거 없으니까 그냥 우변 벌려가는 거예요. 또 아래쪽을 흑이 바로 안 끊고 오른쪽을 밀고 나가면 여기서 뻗어서 둘 수도 있는데 그냥 바로 이 단 젖혀가는 거 조금 더 기분 좋죠. 신나죠. 그리고 흑이 약점 지킬 때 단수 치고요. 그 다음 꽉 이어주세요. 흑이 아래쪽 칠 때 요거 뻗어서 계속 요거 미리 교환하지 말고 나중에 위쪽을 밀어 올리는 게 더 이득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남겨놓으세요. 놓고 우변 쪽 벌려가는 것까지 마무리를 한다면 백이 초반부터 조금 유리하게 진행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백이 축이 유리할 때 방법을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흑이 축이 유리할 때를 볼까요? 자, 요 위쪽에 흑돌 하나가 없고 여기 이렇게 한번 흑과 백의 위치를 바꿔볼게요. 대각선으로.
아, 지금 요게 요렇게 해야겠다. 그죠? 그래야 순서가 맞죠? 이렇게 백 여기서 삼, 삼 들어가서 두는 거니까요. 자, 요번에는 조금 이제 달라져요. 백의 응수 보세요. 아까처럼 이게 뻗어가지고 둔다면은 이렇게 축이 됐을 때 어떤가요? 이게 축이 안 된다면은 지금 축 안 되죠. 요 좌상귀 쪽에 흑돌 하나 있으니까 축이 안 되면 백은 완전 망해요. 큰일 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백이요, 이렇게 둬야 돼요. 무조건 이거 하나 잡아야 돼요. 그냥 잡고 치고 따고 이렇게 호구하고 끝내시던가, 아니면은 여기서 조금 더 좋은 방법은요, 이렇게 설명해 주더라고요. 인공지능이. 이걸 치고 잡으라는 거예요. 자, 쳐놓고 잡으면은 이제 흑이 이거 축을, 어, 축이 유리하니까 백 한 점을 제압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아래쪽 요 자리를 백이 하나 미는 거 선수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백도 원래 이게 칠 번과 십 번, 육 번과 구 번이 없는 상황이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백이 이 우변 쪽을 먼저 선점을 해서 흑의 세력을 깎아가니까 흑이 조금 손해라고 하는 진행이에요. 근데 여기서 칠 번과 십 번이 되어 있으면은 이건 백이 되게 많이 손해거든요. 왜냐면은 여기는 끊어가지고 잡히는 게 아니라 나중에 백이 둘 때요, 이런 식으로 들여다봐서 활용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이렇게 하면서 흑의 세력들을 지어가야 될 자리인데 이거를 끊겨서 잡혀놨으니까 손해가 되게 크죠. 흑의 세력이 잘 안 지워져요. 자, 대신에 흑도 손해본 게 뭐냐면은 요거 끊어놓는 거. 이런 거를 끊어놓으면은 다음에 흑이 이런 거 막아가는 거, 아니면 우변 쪽 뻗어가는 거, 이런 수들이 전혀 선수 활용이 안 돼요. 이게 십육 번과 십칠 번의 교환이 없을 때는 흑이 이런 거를 막았을 때 백이 손 빼면은 이렇게 뻗어서 백 잡히거든요. 자, 이게 잡히는 그런 사활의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십육 번 자리를 뒀을 때 백이 우변 쪽을 젖혀 있고 막 해야 되는 건데 그런 수단들이 안 되는 거죠. 이런 교환들이 되어 있으면은. 그래서 십삼 번과 십육 번의 교환을 했을 때 흑도 손해, 백도 손해가 되는데 백이 조금 더 손해기는 해요, 솔직히. 자, 근데 그래도 어, 여기서 이렇, 만약에 이걸 이렇게 막히는 게 싫다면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 잡으라는 거예요. 그때 이걸 밀어, 밀고 나가는 게 실리로는 백이 더 이득이 되니까 그 다음에 흑 세력을 견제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둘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단수 쳐서 먹고 지키고 이렇게 하고 끝내시는 거예요. 자, 둘 중에 하나. 또 한 가지 방법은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잡았을 때, 아, 이건 백의 선택이 아니라 흑의 선택이에요. 흑이 이걸 잡지 않고 이걸 먼저 막자고 할 수가 있잖아요. 딸 때 이걸 잡겠다는 거죠. 이때는 백이 이 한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오른쪽을 먼저 뻗을 수가 있어요. 오른쪽 흑 두 점이 위험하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젖혀서 쭉 밀어놓으면 살았죠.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걸 뛰어나가면 오른쪽에 흑이 이제 약해지게 되니까 이 그림은 사실 흑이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결국 저 십삼 번을 막히면 안 되니까요. 흑은 여길 뻗거나 해야 되는데 딸 때 또 나가야 돼요. 자, 이 백을 잡으려고 이 우변 쪽이 막혀버리면은 흑이 되게 답답해요. 그래서 흑은 우변 쪽으로 나가야 되는 거고요. 그때 이걸 막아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먼저 활용을 해놓고 또 하변에 있는 흑돌을 계속 괴롭히면서 싸워갈 수가 있어요. 이건 이제 복잡해지겠죠. 흑이 이렇게 해서 잡기는 하지만 백이 패를 만들어가는 수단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또 흑을 계속 압박을 할 거고요. 흑이 패를 없애서 이렇게 뭐 잡는다 하더라도 이런 게 백이 나쁘지 않거든요. 원래 흑 집이었고 집 조금 더 한 이십 집 정도 되는데 백도 이 세력으로 이십 집 이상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오히려 흑이 더, 어, 약간 손해가 되는 그런 그림이에요. 백의 모양이 뭔가 이상한 것 같지만 되게 단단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백이 뻗어서 싸울 수도 있다는 거, 이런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찌됐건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면 이 육 번 자리에 끊어가는 수는 흑이 축이 불리할 때는 절대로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축이 불리할 때는 아까처럼 계속 흑이 망하는 그림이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흑이 축이 유리할 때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건데, 결국 백은요, 뭔가 이렇게 뻗어서 반발은 못하고 결국은 요걸 끊어 놓고서 이렇게 어, 요 중앙 쪽을 좀 더 단단하게 밀어 만들어주는 대신 이 십일 번 자리를 하나 더 밀고 나가는 걸 선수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잡아놓거나 둘 중에 하나를 둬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축이 불리할 때는 이렇게 둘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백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냥 호각이에요. 호각으로 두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큰 자리 계속해서 찾아가는 이러한 바둑이 되는 거죠. 옛날에는요, 요거 끄는 거 이렇게 해서 막히게 되면은 사실 흑이 좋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인공지능이 딱 정확하게 이 수치로 말해주잖아요. 나쁘지 않아요. 어, 백이 이게 나쁘지 않고 그냥 서로 둘 수 있다. 딱 호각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 끊어가는 방법, 축관계까지 다 설명드렸고요. 앞으로 바둑 두다 이런 모양 나오시면, 어, 자신있게 한번 더 보세요. 그러려면 몇 번 더 영상 보면서 연습해 보셔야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